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와 2차전지 시장의 유동성 공급자들의 공매도로 인해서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민주당 의원들도 성장산업 공매도 금지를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성장산업의 핵심 2차전지가 아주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관련돼서 어떠한 소식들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서 위 상단 배너 번호로 연락 주셨던 시청자분들께 제가 무료 히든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바로 그 종목이 에코프로였습니다. 에코프로가 정부에서 내년 6월까지 공매도 전면 금지를 하면서 추천드렸던 에코프로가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먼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아직 2차전지 관련주인데 후발주자로 상승폭이 낮은 종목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연락을 주시 못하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위 상단 배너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기존에 한번 연락을 주셔서 에코프로를 추천받으셨던 시청자분들께서도 또 연락을 주셔서 무료로 받아가셔도 되니까 이제 막 시작된 2차전지 상승 파동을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위 상단 배너 번호로 무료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히든 종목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11월 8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45만 6,500원, 고가는 47만 4천원, 저가는 45만 6,500원, 종가는 46만 6천원으로 진행 중에 있고요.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에는 강보합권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 거래량은 그냥 저조한 편이고요. 자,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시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와, 2영업일 연속적으로 꽤나 많은 물량을 지금 사고 있다라는 점, 이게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그 반면에 지금 기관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팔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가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에코프로가 이제 사실상 지금 현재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데, 에코프로에 비해서 이 포스코홀딩스는 잘 버티고 있다라는 생각이 사실 들어요. 주가가. 왜냐면은 지금 상승폭 그리고 하락폭을 봤을 때에 물론 뭐 에코프로에 비해서 포스코홀딩스가 올라가지 못한 것도 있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장주가 원래 뭐 요 정도 빠지면은 부대장은 이렇게까지 빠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주가를 어떻게 하고 있다? 방어를 하고 있다. 주가 방어를 하고 있다. 전 그래서 오히려 지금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투심이 어떻게 되고 있다? 살아나고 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 역대급 물량을 매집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렇게까지 많은 물량은 그때 한때 그 포스코홀딩스 몇 달 전에 막 신고가 찍고 막 그럴 때에 비교가 될 만큼 많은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가 이렇게만 주가 방어를 잘 해준다라면 저는 충분히 연말 그리고 내년 초 1분기 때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왜냐면 지금 에코프로가 실적에 대한 지금 투자증권 증권사들로부터 계속해서 안 좋은 매도 리포트가 나오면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저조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 반면에 포스코홀딩스 어때요? 든든하잖아요. 그쵸? 견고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에코프로에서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로 대장이 넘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그냥 하나로 결집돼서 지금처럼만 꾸준하게 매수만 하게 된다라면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60만원 그리고 황제주까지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전망을 합니다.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대응할 수가 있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10월 25일자 기준으로 11월 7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매도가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뉴스를 보게 되시면 삼성, LG에 이어 SK 만난 민주당 의원들 성장산업 공매도 금지를 검토 중이다. 성장산업에 대해서는 아예 공매도를 금지시키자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배터리라든지 뭐 반도체, 바이오, 제약 등 이런 단기적으로 실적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성장하는 산업에 대해서는 아예 공매도를 금지를 시켜야 적정한 가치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이제 이 BBC 나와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BBC, 뭐 바이오, 배터리, 반도체 이 세 가지 즉 성장산업에 대해서는 국가의 기간산업이기 때문에 아예 공매도 자체를 금지를 시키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차적으로 필요한 거는 유동성 공급자들이 공매도를 못 치게끔 만들어서 공매도 전면 금지라는 취지가 빛을 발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금리 부분입니다. 정말 중요해요. 제목을 보게 되시면 파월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제레미 시겔 금리 훨씬 더 낮춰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금리가 너무나 고금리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금리를 올리는 게 아니고 금리를 인하를 시켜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파월 의장도 뭐라고 했었죠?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이제 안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시장에서도 이미 그렇게 보고 있는 관점이기도 하고요. 이제 금리를 마지막 정점을 찍었다. 이제는 인하에 대한 강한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시중 유동성이 확대가 될 거고 돈이 많이 풀리다 보니까요. 그러면 이 돈이 증시에 유입이 되겠죠. 증시 상승이 나타날 것이고, 이렇게 금리 인하로 인해서 시장의 유동성이 풀렸을 때 가장 수혜를 받는 건 성장주가 가장 빠릅니다. 여기서 성장주의 대표적인 섹터가 어딥니까, 여러분들? 2차전지잖아요. 2차전지. 2차전지 섹터잖아요. 즉 2차전지 섹터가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이 강해지고 인하를 기대하는 유동성이 먼저 증시에 유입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웃긴 건 뭐예요? 이런 시국에서 국내 여러 증권사들이 손발 맞춰가지고 전체 매도 리포트를 냈다라는 거예요. 2차전지 관련되어서. 결국은 공매도 세력이 지금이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겠죠. 지금부터 수익을 내야 해서 주가가 올라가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가를 내리고 있다, 막고 있다, 올라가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현재 표면적인 상황에서 윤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대통령실에서 이제 이런 말을 했어요. 윤 대통령은 불법 공매도 심각한 병폐로 인식을 하고 있다. 시장 교란을 뿌리 뽑겠다라고 선포를 하고 공약 이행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시장이 하루 만에 큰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저는 지금도 이 포스코홀딩스가 매수 타임이라고 사실 생각이 돼요. 여러분 이랬던 저랬던 한 나라의 수장이 지금 상황을 두고 뿌리를 뽑겠다라고 선포를 했다라는 건 분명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지금 당장 하루아침에 뿌리를 뽑을 수는 없겠지만 저는 서서히 뽑혀갈 거라고 기대가 되고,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최대 수혜를 받을 종목 섹터가 어디예요? 2차전지, 즉 포스코홀딩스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포스코홀딩스를 계속해서 신뢰하고 믿으면서 투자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부탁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국민동의청원 현재 국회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시장 조성자, 유동성 공급 및 주식시장 참여자는 공매도 제한이 완료된 시점까지 공매도 전면 금지 실시에 관한 청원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문제되는 게 뭐예요? 유동성 공급자입니다. 얘네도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금지를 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포스코홀딩스와 2차전지가 불법 공매도로 한동안 피해를 너무나도 많이 받았고, 그쵸? 지금도 받고 있잖아요. 얘네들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함께 이 불법 공매도 처단을 위해서 공매도 청원에 참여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공매도가 이슈가 되었을 때 이때 우리가 하나로 결집이 되어서 뿌리를 뽑아야 돼. 이럴 때 뿌리를 뽑아야 된다는 거예요. 대통령까지 함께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살아날 수가 있어요. 그래야만. 참여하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위 상단 배너 번호 있죠? 문자로 공매도라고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료 추천드렸었던 히든 종목, 즉 에코프로가 상한가를 가면서 많은 분들이 좋은 수익을 얻으셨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또 다른 히든 종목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똑같이 위에 상단 배너번호 있죠? 010-7480-3353으로 무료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이 에코프로처럼 상한가를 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추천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빠르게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자, 크게 상승 후에 크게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 지금 중요한 자리 45만원짜리입니다. 요 자리를 지키느냐 못 지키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40만원짜리까지 retest를 하러 가느냐 안 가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이 자리가 중요한 이유는 여기 요 자리, 여기 매물대 있죠? 여기서 계속해서 저점을 지켜주던 이 매물대가 뚫리느냐 안 뚫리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45만원짜리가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는 거예요. 종가 기준으로 45만원짜리 위에서만 안착을 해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50만원짜리까지 충분하게 retest를 갈 수 있는 스탠스를 밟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종가 기준으로 45만원짜리가 돌파가 당한다. 그러면 40만원까지도 다시 한번 이 저점 retest를 확인하러 갈 확률이 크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관점에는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가 충분히 잘 버티고 있다라고 저는 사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도 분할 매수로 들어가도 저는 나쁘지 않다는 판단이 섭니다. 그래서 제가 이 60만원 구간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차트적 관점에 대해서 다 맞췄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저의 관점과 생각들을 한번 잘 고려해 보시고요. 좋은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이 포스코홀딩스 고점에 물렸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을 겁니다. 사실 대부분 여기서 다 물렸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대응과 그리고 대처 그리고 전략적 수립 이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여기 위에 배너번호 있죠? 여기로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통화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코홀딩스의 또 다른 장점이죠. 배당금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배당금 조회하는 법, 그리고 내가 대략 얼마 정도를 받을 수 있을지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많은 신규 주주님들과 기존 주주님들을 보게 되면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냥 마냥 이 포스코홀딩스가 주변에서 연말에 실적이 좋을 거대, 뭐 성장 기대주래, 2차전지 리튬 대장이 될 거래 해서 묻어놓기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꿀팁들을 우리 홀더분들과 주주님들이 다 아셔서 치열하게 다 챙겨가셨으면 하시는 마음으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해서 배당금 조회와 배당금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배너 번호로 편안하게 문자로 그냥 배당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배당금 받는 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